안녕하세요. 오늘은 랜덤 박스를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지금 얼굴이 있죠. 얼굴을 일단 그려볼게요. 몸도 그릴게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몸을 다 그렸어요. 짜잔! 이렇게 그렸고 이제 머리카락 이런 거를 그려보겠어요. 이제 그려볼게요. 이제 옷을 그려볼게요. 이제 다 그렸으니 이제 잘라볼게요. 가위로. 그리고 이제 쓰레기를 정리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와, 정리가 다 됐어요. 이제 한번 붙여볼게요. 이게 잠깐만요.
엄마 이것만 하고 갈게.
그리고 이제 한번 붙여볼까요? 먼저 눈부터. 한번 붙여볼게요. 그리고 눈 한쪽 더. 그리고 이제 입을 붙여볼게요. 이제 드레스를 한번 붙여볼게요.
짜잔. 그리고 이제 머리카락을 한번 붙여볼게요. 짜잔. 그리고 이제 머리를 쏙 넣어주면 끝. 이제 모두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.